이번 연구에서는 특히 분명하게 드러날 것이다. 경험적 사실만을 붙들고 매달리는 순수 경험적 연구 방법은 그것만으로는 결코 목표에 도달할 수 없다는 점이 말이다. 반드시 순수 논리적 사유가 이 문제를 함께 뚫고 나아가야 한다. 오히려 여기에서 다루는 주제와 관련해서는 단순한 경험만으로는 잘못된 결론에 빠지기 쉽고 올바른 해답은 오직 논리적 사유 과정을 통해서만 얻어진다는 사실이 드러날 것이다. 깨달음을 자처하는 회의론자는 이렇게 말한다. 그는 매일 아침 크든 작든 혼란스러운 꿈에서 깨어난다는 사실만을 붙잡고는 이렇게 결론 내린다. 모든 꿈은 허무한 것이다. 이런 사람을 반대되는 경험들을 통해서 설득하려 드는 것은 전혀 가능성이 없는 일이다. 왜냐하면 회의론이란 본래 자주 일어나는 사실만을 받아들이고 드물게 나타나는 사실은 그것이 드물다는 이유만으로 의심스러워하는 성향을 지니고 있기 때문이다. 장 파울의 표현을 빌리자면 이런 회의론자는 수많은 조약돌들을 보았다는 이유로 운석의 존재를 믿지 않는 사람과 같다. 그러니 기이한 꿈들에 대한 어떤 보고를 들려주더라도 그는 언제나 의심, 기만, 착각 혹은 우연이라는 변명으로 맞선다. 이런 식으로는 그를 설득할 수 없다. 그러나 그가 최소한 논리를 배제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올바른 대답은 오직 논리적 탐구에서 나올 수 있다는 점을 쉽게 납득시킬 수 있다. 우리는 우선 그 회의론자의 입장을 취하면서 소크라테스가 산파술을 하듯 그의 사고 과정을 옆에서 돕기만 하면 된다. 그렇게 하면 그는 어렵지 않게 고백할 것이다. 꿈이 보통 생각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사실상 우리는 거의 매일 밤 중요한 꿈들을 경험한다는 것을. 다만 아침이 되면 그 의미심장한 꿈들은 희미해지고 혼란스러운 파편들만이 의식 속에 남아있을 뿐이라는 것을 말이다. 무엇보다 먼저 분명한 것은 꿈은 허무한 것에 불과하다는 주장을 과학적으로 입증하려면 반드시 왜 그런가? 라는 질문에 대답해야 한다는 점이다. 다시 말해 꿈의 기관이 본질적으로 의미 있는 꿈을 만들어낼 능력이 없다는 것을 증명해야 한다. 그렇다면 우리는 꿈의 원인을 밝혀내야 하고 그 원인으로부터는 오직 아무 의미 없는 환상만이 나올 수 있으며 그 외의 원인이 꿈의 전개에 개입할 여지는 전혀 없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한다. 그러므로 꿈의 기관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기관이 꿈의 재료를 어디에서 얻는지를 조사해야 한다. 생리학자들은 우리가 깨어있을 때든 잘 때든 표상이 자리 잡는 곳을 뇌라고 부른다.
이는 경험에 의해 뒷받침되는데 낮 동안의 이미지가 꿈속으로 옮겨져 와서 다른 꿈의 이미지들과 아무 구분 없이 섞이는 현상 때문이다. 그러나 이미 잘 알려진 사실 하나가 있다. 낮에 잊혀졌던 것들이 꿈속에서 무의식으로부터 다시 떠오른다는 점이다. 이것은 곧 꿈속에서 뇌의 어떤 부분이 작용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그것은 깨어있을 때에는 기능이 정지되거나 최소한 심리생리적 감각의 문턱 아래에서만 작용하기 때문에 무의식에 머무는 부분이다. 수면이 시작될 때는 감각신경과 그것이 연결된 바깥쪽 뇌의 층들이 먼저 무감각 상태가 된다. 낮 동안의 의식 내용이 사라지는 것도 바로 그 바깥쪽 층들의 활동에 의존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동시에 잠 속에서는 내적 각성, 즉 꿈이 일어난다. 따라서 꿈의 표상이 뇌에 자리한다면 그것은 반드시 더 깊은 층에 있어야 한다. 그러나 낮에는 무의식 상태에 있는 이 깊은 층들이 어떤 능력을 갖는지는 처음부터 단정할 수 없다. 게다가 수면이 깊어짐에 따라 무감각 상태는 점점 더 많은 층으로 확산된다. 결국에는 감각신경과 뇌를 포함한 뇌신경체계 전체가 활동을 멈출 수도 있다. 그런데도 내적 각성은 여전히 계속될 뿐 아니라 오히려 강화되는 듯 보인다. 그렇다면 우리는 꿈의 표상을 다른 기관으로 옮겨야 할 것이다. 우리의 지식에 따르면 표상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신경이 반드시 필요하다. 따라서 남는 가설은 하나뿐이다. 바로 오늘날의 생리학에서도 여전히 수수께끼로 남아있는 신경절 체계, 그 중심은 태양신경총, 가 꿈의 기관이라는 것이다. 그러나 이 신비로운 기관의 능력은 뇌의 능력만큼조차도 알지 못한다. 요컨대 생리학은 꿈의 기관이 본질적으로 의미 있는 꿈을 만들어낼 수 없다고 결코 증명하지 못한다는 것이다. 이제 꿈의 표상이 어디에서 비롯되는지 살펴보자. 우리는 수면 중에도 여전히 표상을 떠올릴 수 있다. 그렇지 않다면 꿈 자체가 불가능할 것이다. 그러나 꿈의 이미지들은 낮의 의식 내용과는 너무나 이질적이고 낯설어서 그것들은 우리가 깨어있을 때 접근할 수 없는 영역에서 비롯된다고 보아야 한다. 이미지들에 작용하는 신경 반응들은 깨어있을 때는 감각의 문턱 아래에 머물러 있다가 잠이 들면 그 문턱이 이동하면서 비로소 드러난다. 따라서 꿈의 이미지들은 무의식의 영역에서 솟아오른다. 곧 잠 속에서는 무의식이 부분적으로 의식이 되며 반대로 의식은 사라진다.
이 무의식적 영역은 잠 속에서 빛을 얻는데 그것이 우리 자신의 유기체 안에 자리하는가 아니면 외부 세계와 연결되는가 하는 문제가 제기된다. 만약 그것이 전자라면, 곧 꿈의 영상들이 단순히 심화된 신체 감각에 기초한 것이라면 이는 의사에게만 흥미로운 문제가 될 것이다. 그러나 만약 그것이 후자라면 수면은 낮의 감각적 의식과는 전혀 다른 외부 세계와의 교감을 만들어낼 수 있으며 그로부터 매우 의미심장한 꿈들이 생겨날 수 있다. 이러한 교감은 충분히 생각할 수 있다. 왜냐하면 수면 중 감각의 문턱이 얼마나 멀리 이동하는지에 대해서는 우리는 전혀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우리의 지각 능력이 수면 중에 오직 내부 유기체로만 제한된다고 미리 단정할 수 없다. 감각 문턱의 이동이라는 불확정적인 원인에서 특정한 작용 범위를 추론하는 것은 비논리적인 일이다. 외적 각성은 주관적이면서 동시에 객관적이다. 다시 말해 그것은 신체적 감각을 포함하는 동시에 외부 세계에도 미친다. 그렇다면 물어야 할 것은 꿈의 내적 각성 또한 이 두 가지 특징을 지니는가 하는 점이다. 즉, 감각 문턱의 이동이 외부 세계와의 교감을 가능하게 해서 우리가 깨어있을 때는 알지 못하는 소식을 잠 속에서는 받아올 수 있는가 하는 문제다. 이 질문은 긍정되어야 한다. 생리학은 이미 오래전에 이렇게 가르쳐왔다. 낮의 의식 내용은 감각을 통해 유입되지만 그 의식은 동시에 감각에 의해 한계를 지니기도 한다. 다시 말해 우리와 자연 사이에는 우리의 의식이 전혀 알지 못하는 더 넓은 교감이 존재한다는 것이다. 우리의 귀로 들을 수 없는 소리들이 있고 우리의 눈에 빛을 일으키지 않는 광선들이 있으며 우리의 미각과 후각에 무심한 물질들이 있다. 따라서 비록 감각적 의식은 수면 속에서 사라지지만 우리는 여전히 자연의 전체적 삶 속에 잠겨 있으며 그 일부로 존재한다. 잠은 단지 자연과의 감각적 교감을 끊어낼 수 있을 뿐 깨어있는 동안에도 무의식적으로는 존재하는 더 깊은 교감을 없앨 수는 없다. 오히려 잠은 감각 문턱을 이동시킴으로써 이 무의식적 교감을 의식 위로 떠오르게 할 수 있다. 그리고 바로 이 문턱의 이동 정도에 따라 수면 중 우리의 감각적 의식의 장벽이 얼마나 무너지는지가 결정된다. 만약 수면이 단순히 외부 세계와의 감각적 교감만을 차단할 뿐 우리가 본래부터 자연과 맺고 있는 더 근원적인 보편적 교감을 유지하고 나아가 그것을 내적 각성의 상태에서 유식하게 한다면 의미 있는 꿈들이 생겨나는 것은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다. 그것은 새로운 교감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이미 존재하는 교감을 활용하는 것일 뿐이다. 그렇기에 그러한 꿈들은 단순히 가능할 뿐 아니라 감각 문턱의 이동만으로도 필연적으로 생겨날 수밖에 없다. 따라서 수면은 단순히 감각적 의식을 소멸시키는 부정적 측면만 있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낮의 의식에는 존재하지 않는 자연과의 새로운 교감을 드러낸다는 점에서 매우 긍정적인 측면을 가진다. 꿈은 결코 낮의 의식의 단순한 잔여물이 아니라 그것과는 질적으로 구분되는 새로운 의식이다. 철학이 인간이 무엇이며 자연이 무엇이고 그 둘 사이의 관계가 어떠한지를 설명해야 한다면 수면은 깨어있을 때와는 전혀 다른 관계를 보여주기 때문에 수면과 꿈을 부차적으로만 다루는 현대 심리학은 잘못된 길을 걷고 있는 셈이다. 잠과 깨어있음은 모두 인간이라는 수수께끼를 푸는데 동등하게 중요한 요소이며 서로를 보완한다. 인간은 그의 존재를 이해하려면 반드시 두 측면의 자연과의 관계를 모두 고려해야만 한다. 더 나아가 이 두 측면은 사실 분리될 수 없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서로 교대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항상 동시에 존재하기 때문이다. 즉, 수면 속에서 주어지는 자연과의 교감은 깨어날 때 단순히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 단지 감각의 문턱 아래로 내려갈 뿐이다. 마찬가지로 잠에 들 때도 새로운 교감이 창조되는 것이 아니라 본래부터 존재하던 교감이 단지 감각의 문턱 위로 드러날 뿐이다. 수면 생활의 긍정적 측면에 대해서는 그것이 낮의 인식을 변화시킬 때만 말할 수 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인식의 내용과 형식 양쪽에서 일어날 수 있다. 따라서 이제 우리는 수면이 이 두 요소를 어떻게 바꾸는지를 살펴보아야 한다. 새로운 인식 내용은 감각 문턱의 이동에 의해 제공된다. 문턱이 이동할 때마다 새로운 지각이 가능해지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문제는 이렇게 된다. 잠 속에서만 지각될 수 있고 깨어있는 감각의식으로는 결코 포착되지 않는 자연의 힘들이 존재하는가? 이 질문은 긍정적으로 대답되어야 한다. 생리학적 법칙에 따르면 강한 자극은 약한 자극을 의식에서 밀어낸다. 따라서 의식의 내용을 이루는 것은 항상 강한 자극들이며 약한 자극들은 단지 문턱 아래에서만 작용할 뿐이다. 그러나 잠 속에서 강한 감각 자극들이 억제되면 그 대신 약한 자극들이 의식으로 떠오르게 된다. 이 점을 보여주기 위해 비놀트는 자신의 건강한 아이들을 대상으로 흥미로운 실험을 했다. 그는 열다섯 살 된 아들의 얼굴과 목 근처를 철 열쇠로 피부에 닿지 않고 반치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 여러 차례 쓸어내렸다. 몇 번 하지 않아 아이는 그 부위를 극적이거나 불편한 듯 움직였다. 그는 더 어린 아이들에게도 납, 아연, 금, 그리고 다른 금속들을 가지고 비슷한 실험을 했는데 대부분의 경우 아이들은 금속이 스친 부위를 피하거나 비비거나 이불 속에 감추었다. 그런데 가장 뚜렷한 반응은 금속을 귀 가까이 가져갔을 때 나타났다.
따라서 수면은 일종의 공간적 원격 감각을 동반하며 깨어있을 때의 감각으로는 전혀 느껴지지 않는 물질들의 존재를 확인하게 해준다. 그런데 감각은 곧 꿈의 재료가 되므로 비놀트의 아이들은 틀림없이 그의 실험적 조작과 어떤 방식으로든 관련된 꿈을 꾸었을 것이다. 그런 꿈들은 이미 충분히 이유 있게 참된 꿈이라 불릴 수 있다. 그러므로 원격 감각이 꿈의 이미지들을 불러일으킨 이상 그것은 어떤 의미에서 상징적 원격 시각이라 부를 수도 있을 것이다. 나아가 만약 비놀트가 일정한 거리를 두고 금속들을 아이들의 신체 가까이 가져가면서 방향을 바꾸거나 속도를 조절하지 않고 단순히 자연법칙에 따라 일정하게 움직였다면 아이들은 실제 접촉에 앞서 이미 그 접근을 감지했을 것이다. 그 순간부터 아이들은 시간적으로도 투시, 즉 예지적 감각을 경험하고 발휘하게 되었을 것이다. 이처럼 수면은 단순히 새로운 인식 내용을 가져올 뿐만 아니라 인식의 형식 자체, 즉 시간과 공간도 변화시킨다. 새로운 인식 내용의 획득은 곧 시간, 공간의 개념에도 변화를 동반하는 것이다. 마지막으로 여전히 꿈을 경멸하는 사람에게는 다음과 같은 고찰을 권할 수 있다. 그것은 바로 수면 중 우리의 지각 능력의 경계가 어디까지 확장되는가라는 문제다. 경험적으로 볼 때 우리는 꿈을 부분적으로만 기억한다. 대개는 깨어나기 직전의 꿈꿈만 기억할 뿐 깊은 수면 속에서 꾸었던 꿈들은 기억에서 사라진다. 그러나 바로 그 깊은 잠 속의 꿈들에서야말로 의미 있는 꿈들이 가장 잘 발달할 수 있다. 왜냐하면 감각 문턱의 이동은 수면이 깊어짐에 따라 병행되기 때문이다. 반대로 우리가 기억하는 꿈들은 대체로 단순한 환상에 불과할 가능성이 크다. 그것들은 잠이 막 시작될 때나 혹은 깨어나기 직전에 나타나는 것으로 감각 문턱의 이동이 가장 미약한 상태에서 생겨나기 때문이다. 언젠가 우리가 실험 심리학의 도움을 받아 깊은 꿈에 기억이라는 표시를 남겨 깨어있을 때까지 보존할 수 있다면 그 꿈들이 지금까지는 상상조차 못했던 놀라운 성격을 띠고 있음을 알게 될지도 모른다. 그러나 현재로서는 상대적으로 드물게 일어나는 예외적 사례들에 의존할 수밖에 없고 회의론자는 그것들이 드물다는 이유만으로 무시해도 된다고 믿는다. 물론 회의론자가 미래에 밝혀질 것이다 라는 식의 막연한 약속만으로 만족해야 할 의무는 없다. 논리의 원리에 따라 입증 책임은 주장하는 쪽에 있다. 따라서 그는 정당하게도 나에게 요구할 것이다. 꿈이 비록 드물더라도 실제로 의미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지금 당장 증명하라.
그렇게 해서 결국 나는 지금까지 가능한 한 피하려 했던 문제로 돌아오게 된다. 즉, 경험에 의해 충분히 확증된 사례들을 제시해야 하는 문제다. 그러나 이 논쟁적인 영역에서 반대자가 제기할 수 있는 이의들은 끝이 없고 그 무게를 분명히 평가하기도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의미 있는 꿈의 가능성을 뒷받침하는 이제까지의 개연적 논증을 넘어 경험에 의존하지 않고서도 선험적으로 확실성을 지니는 근거들을 추가하여 논의를 보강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이다. 우리는 지금까지 수면이 분명한 긍정적 측면을 지니며 따라서 그것을 깨어있는 능력만을 기준으로 평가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살펴보았다. 그렇기에 우리는 비록 깨어있을 때는 투시하지 않더라도 꿈속에서는 충분히 그렇게 될 수 있다고 논리적으로 상정할 수 있다. 또한 대부분의 꿈이 기억되지 않는다는 사실 역시 중요한 단서를 제공한다. 깨어있는 동안에는 감각적으로 뚜렷하게 지각한 영상들을 몇 시간 만에 완전히 잊어버리는 경우는 결코 없다. 그런데 꿈은 자주 기억에서 사라진다. 이것은 곧 깨어있음과 꿈이 서로 다른 기관에 속한다는 것을 생리학적으로 보여준다. 즉, 적어도 깊은 꿈은 깨어있는 의식과는 전혀 다른 뇌의 층이 어쩌면 완전히 다른 신경 중심의 활동에 의존한다는 뜻이다. 왜냐하면 의식이 같으면 기관도 같다고 해야 하며 의식이 다르다면 기관도 달라야 하기 때문이다. 마찬가지로 깊은 꿈이 기억되지 않는 것은 그것이 낮의 의식과 공동으로 사용하는 기관을 갖지 않기 때문이다. 반대로 가벼운 꿈과 깨어있음 사이에서 기억이 이어지는 것은 그 둘이 적어도 부분적으로 동일한 기관을 공유하기 때문이다. 기억의 다리가 끊어진다는 것은 생리학적으로 기관의 교체를 의미하며 다리가 유지된다는 것은 기관의 연속성을 의미한다. 그런데 의미 있는 꿈은 언제나 기관의 교체와 함께 나타나며 우리는 그 기관의 본성을 아직 알지 못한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의미 있는 꿈은 논리적으로 충분히 가능하다고 할 수 있다. 이제 단순히 가능하다는 차원을 넘어 그것의 선험적 확실성을 보여주려면 두 가지 조사가 필요하다. 먼저 우리가 기억하는 꿈들, 즉 가벼운 수면 중의 꿈들은 경험적으로 보아 특별한 의미나 중요성을 지니지 않는다. 따라서 무의미함과 기억 가능성은 서로 연관되어 나타난다. 물론 그것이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는 아직 알 수 없다. 그러나 그것들이 공동의 원인에서 비롯된 결과일 수 있다는 점은 충분히 개연성이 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원인을 추적해야 한다. 가벼운 꿈의 표상들이 기억되는 것은 그것이 깨어있는 상태와 부분적으로 기관을 공유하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 깨어 이듬의 기관이 서서히 굳은 상태에서 풀려나며 조금씩 다시 작동하기 시작하면서 꿈도 함께 형성되는 것이다. 따라서 가벼운 꿈에는 하나의 기관에 통일된 활동이 있는 것이 아니라 두 기관의 혼합된 활동이 작용한다. 이 혼합이 곧 가벼운 꿈의 무의미함을 설명해준다. 즉, 꿈의 고유한 작용에 깨어있는 의식의 파편들이 지나치게 섞여 들어갔기 때문이다. 같은 설명은 또한 막 잠들기 시작할 때의 꿈에도 적용된다. 이때는 깨어있는 기관이 아직 완전히 잠들지 않았기 때문에 그 불완전한 억제가 가벼운 꿈의 혼란을 낳는 것이다. 따라서 이 혼란은 꿈의 기관 자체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깨어있는 기관의 불완전한 영향 때문이다. 이리하여 혼란스러운 꿈은 잠과 깨어있음 사이의 중간 상태에 속한다. 반대로 꿈의 기관이 순수하게 활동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깊은 수면 속에서이다. 이때만이 방해 요소들이 사라지고 내적 각성이 온전히 드러날 수 있다. 여기서는 단편적인 감각 인상이나 깨어있음에서 유입된 기억의 파편들이 사라지므로 꿈의 기관은 그것들과 뒤섞이지 않고 활동할 수 있다. 따라서 이때에야 비로소 의미 있는 꿈이 가능하다. 우선은 혼란스러운 꿈에 대한 조사가 필요하다. 그 혼란의 원인이 밝혀지면 꿈의 기관 자체가 그 책임을 져야 하는지 여부도 알 수 있을 것이다. 둘째, 그 과정에서 드러나는 것은 이렇다. 꿈의 기관은 본래 방해 요소가 개입하지 않는다면 훨씬 더 높은 성과를 낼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다는 점이다. 다만 이는 깊은 수면 속에서도 여전히 꿈이 일어난다고 가정할 때의 이야기다. 깊은 꿈은 오직 예외적 상황에서만 확인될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해도 가벼운 꿈보다 훨씬 확실하게 입증된다. 가벼운 꿈은 꿈꾸는 사람의 불완전한 기억에 의존할 수밖에 없지만 깊은 꿈은 거의 전 과정을 곁에서 지켜보는 관찰자에게 직접 드러나기 때문이다. 이때 꿈의 기관은 수면이 깊어질수록 더욱 규칙적이고 질서정연하게 작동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깊은 꿈은 표상과 결부되어 나타나며 이는 몽유병 속에서 관찰된다. 그리고 표상의 기초에 실제 행동으로 옮겨지는 경우가 바로 몽행이다. 따라서 필요한 것은 단 하나, 수면, 몽유, 몽행이 본질적으로 긴밀히 연결된 상태라는 점을 더 확실히 증명하는 일뿐이다. 그 증명이 선다면 규칙적이고 의미 있는 꿈의 가능성을 부정하는 마지막 반론도 사라질 것이다.
이 세 가지 상태의 긴밀한 친연성은 앞으로 별도의 연구과제가 되어야 하겠지만 여기서는 우리 목적상 깊은 수면이 표상과 결합되어 있다는 점만 입증하면 충분하므로 나는 논의를 몽유 상태에 국한하겠다. 아울러 한 가지 언어적 혼동을 지적할 필요가 있다. 몽유라는 말은 어원상으로는 잠 속에서 걷는다는 뜻이므로 몽행과 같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두 상태가 전혀 다르다. 몽유는 꿈과 결합된 단순한 표상작용을 뜻하지만 몽행은 그것이 실제 행동으로까지 옮겨진 경우를 말한다. 이는 마치 단순히 말을 동반한 꿈과 꿈의 내용을 실제 행위로 옮긴 경우가 구분되는 것과 같다.